안녕하세요. 팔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지수들은 다 괜찮았는데, 예, 오늘 이 차 전 종목들은 오늘 좀 하루 쉬어가는, 예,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코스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음, 저희는, 예, 저희는 에이비씨로 조정이 월요일날, 예, 일단 떨어지지 않았나라고 이제 일단 보는 거죠. 이렇게 에이비씨로 해서, 예, A만큼 C도 나왔으니까, 예, 밑꼬리 달고 말아 올렸고, 음, 이제 좀 상승을 좀 시도하고 있으니까, 아, 우리는 이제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 기대를 하고 있는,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근데 보게 되면, 음, 자, 여기죠. 자, 여기 이제 B파의 고점, 예, B파의 고점을 이렇게 라인을 긋고, 예, 여기 라인을 긋고, 팔월 오일날 저점을 요렇게, 예, 요렇게 이제 그으면, 얘가 요것도 여기 하락한 게 이 C파가 되는 거죠. 예, C파를 하락을 했는데, 대부분 C파에 하락을 하면, 예, 하락분의 절반 정도를 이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고점까지를 딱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음, 거의 뭐 반 정도는 상승이 나온 거죠. 어, 정확하게 한번 해보면, 예, 이렇게 반을, 예, 찝어서, 예, 이렇게 내리면, 예, 거의 반 정도, 예, 오늘 고점이 거의 반 정도는 상승이 나왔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내일 정, 내일을 예측할 수 있는 거는, 음, 어, C가 나왔고, 예, C의 절반 정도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도 이렇게 조금 내려왔다 가지 않겠나. 예, 내일 정도 하루 정도는 조정을 받아도, 예, 연속적인 상승이 나오면 더 좋겠지만, 예, 하루 정도는 쉬어가도 괜찮다. 근데 우리는 쉬어도, 쉬어도 어디까지, 예, 오늘 양봉 캔들의 반 정도까지만 조정만 받고 가자. 예, 이 정도까지만 받고 교과서적으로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단 여기 갭이 있죠. 예, 여기 갭이 있기 때문에 갭을 일단 보러 갈 것이다. 예, 일단 뭐 여기를 목표로 잡아야겠죠. 음. 그리고 이제 이 큰 장대 음봉을, 예, 장대 음봉을 빠른 시일 안에 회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데미지를 조금 이제 완화할 수 있는, 예, 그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음, 어, 내일 연속적인 양봉이 나와주면 좋겠지만 하루 정도, 예, 상승, 아, 하락분의 반 정도는 상승을 했으니까, 예, 조금 쉬었다가 가도 나쁘지 않을까. 일단 단기 일 차적인 목표는, 예, 여기로 봐야겠습니다. 예, 여기 요 라인까지는 일단 갭을 메꾸러 올라갈 것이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일목균형표를 보게 되면 구름대 밑으로 이제 내려왔잖아요. 예, 구름대가, 아, 아까도 이제 영상을 봤지만, 예, 여기 라인부터는 이제 구름대가 이제 내려오거든요. 예. 근데 지금, 지금 이제 팔월 칠일이니까 만약에 내일부터 여기까지가, 아, 내일부터, 음, 내일부터 이제 뭐 여기까지가 거의 뭐 한 달이거든요. 예. 거의 이제 여기가 이제 팔월 말 정도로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안에, 그 안에 구름대를, 예, 그 전에 구름대를 뭐 벗어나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라 그러면, 예, 어, 일단 여기 보면 전환선, 기준선 보이시죠? 예. 여기 전환선이, 음, 전환선이 여기 있고, 예, 오늘 전환선에 부딪힌 거죠. 예, 기준선이 이렇게 있는데, 음, 여기 위에는, 예, 올라가서 좀, 예, 기더라도 요 안에서 기어자. 예, 기다가 기준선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기다가 이렇게, 예, 구름대를 벗어나면, 어, 어떠겠나. 이것도 나쁘지 않은 그림일 것 같거든요. 예, 물론 이제 급하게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그거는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어쨌건 팔월 한 달간은 좀 옆으로 좀 횡보식으로 상승할 땐 상승해주고, 예, 하락할 때는 뭐 데미지 없이, 예, 옆으로 좀 기면서 구름대 위로 빨리 올라가야겠습니다. 예. 일단 코스피는 뭐 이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POSCO홀딩스 보겠습니다. 자, POSCO홀딩스가 오늘 좀 아쉬웠죠. 예, 연속적인 뭐 캔들적으로는 양봉이 나왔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이제 조금 더, 예, 어제 고가를 넘는 양봉을 기대를 했는데 어제 양봉의 절반이죠. 예, 어, 절반 정도에서 딱 끝났어요. 예, 거래량 없이. 어제 그래도 나름 이제 퍼센테이지가 오 퍼센트 올렸기 때문에 오늘 하루 그냥 물량 소화 과정을 겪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이시죠. 예. 나쁘지 않아요. 예. 좋지도 않지만 나쁘지도 않다. 예. 중요한 건 이제 팔월 오일의 저점이죠. 예, 여기 저점, 음, 삼십만 구천 원, 예, 여기를 빨리 회복하는 게 좋겠고, 어, 월요일 날에 이 장대 음봉을, 예, 여기를 장대 음봉이죠. 이만한 게 지금, 예, 여기를 빨리 벗어나야 된다. 예, 빨리 벗어놓고 여기 안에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된다라는 것만 좀 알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포스코퓨처엠도 오늘, 예, 음, 어제 상승분에, 예, 오늘 어저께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예, 오늘 삼 퍼센트 떨어지면서 어제 양봉의 절반 정도는 겨우 조금, 조금 더 밀렸네요. 예, 버텨내긴 했는데 중요한 건 팔월 오일, 예, 여기 저점이랑 여기 고점이랑 요 라인을, 예, 예, 요 라인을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상승이 나오면서 빨리 요 위를, 예, 벗어나야, 어, 저점을 뭐 더 이상 이탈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좀 보여줘야겠죠. 예, 그래서 오늘 하루 쉬었다라고 보고, 아, 내일 한번, 음, 내일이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 날은 좀 멋진 모습이 좀 나와야 되겠죠. 예. 조금 아쉽긴 해요. 지수 갈 때 좀 같이 가주면 좋은데, 저번에 이제 지수 떨어질 때 이제 이차 전지들이 좀 버텼었는데, 음, 그래도 어쨌건, 예, 팔월 오일날, 어, 음봉은 때려 맞았기 때문에, 어, 그 저점이 팔월 오일의 저점이 이차 전지 종목들 포함해서 다른 종목들도, 우리가 보고 있는 종목들도, 어, 더 이상 저점 이탈을 하지 않고 상승하기를, 음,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특별한 게 없어서 POSCO홀딩스, 퓨처엠도 이렇게 보고 마무리 할게요. 예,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